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2025년 12월 30일입니다. 이제 5월의 증시 마지막 날입니다. 자, 오전 방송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날인 만큼 조금 차분한 분위기로 다운된 느낌 속에서 증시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1.6% 빠지고 있고, 셀트리온은 지금 0.8% 정도 빠진 상태에서 지금 마지막 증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후에 또 말이 꼬이네요. 자, 오후에 제가 또 마감 브리핑을 하겠습니다만, 오늘 같은 날 한 개 좀 빵빵빵빵 터져주면은 여러분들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즐거운 기분이 들 텐데, 사실 지금 그럴 만한 종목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올라봐야 한 4, 5%대 오르고 있는 게 단데, 대부분 이제 장은 하락장에 거의 가깝다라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특정 몇몇 그 대형주 말고는 전체적으로 다운된 하락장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비슷하게 가고 있는 양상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항상 증시를 바라보실 때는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폭락 안 한 게 어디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런 시각을 가지고 바라보셔야 되고, 본전일 때는 많이 많이 종목을 무빙을 하세요. 움직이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어디서 터질, 사실은 좋은 종목을 골라놓고도 어디서 누가 먼저 갈지 모르기 때문에, 물론 내가 오늘 이 종목을 팔고 다른 종목으로 옮겨 탔는데 그 종목이 오늘 오후에 터져버렸다. 그러면은 일단은 내 복이 아니다 생각하고 있겠지만, 또 이게 어디서 누가 먼저 갈지 순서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내 종목이 본전에서 계속 똑같은 종목에서 머물고 있다. 그러면은 한 번, 두 번 정도의 변화는 필요하다라는 말씀 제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문자로 2026년 신년 대비 특집 종목이 발송됩니다. 5종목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정석투자 교육방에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넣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초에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오늘도 제가 어떤 우리 교육방 회원님이 이 종목 사도 됩니까? 라고 했는데, 예, 괜찮습니다. 지금 가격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고 했던 그 종목도 제가 웬만하면은 같이 넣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초에 조금 강력한 급등을 바라시는 분들은 정석투자의 멤버십 오늘부터 이제 문자로 신청하면 됩니다. 자, 기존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한 종목이 더 추가되고 금액은 9만원이 상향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정석투자의 멤버십 금액은 더 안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예, 제가 이건 약속드릴게요. 멤버십은 이 금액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최소한, 예, 이 금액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는 않을 거고, 멤버십이 이제 이 금액이 5종목이 이 금액이 넘어가 버리면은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부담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은 제가 이 금액에서는 더는 올리지는 않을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정상적인 정석투자의 멤버십 가격은 이 값어치를 솔직히 100만원에 10%만 수익 내도 100만원과 한 종목으로 10%만 수익 내도 이건 빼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삽니까? 4개, 5개 사는데요. 그러니까 최소 시드머니가 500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10만원은 충분히 뽕을 뽑고, 9만원은 뽕을 뽑고도 남습니다. 이거마저 아까우면은 뭐 저하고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교육방도 마찬가지입니다. 1월부터 정말 또 새로운 새해를 달리는 정석투자 교육방에 합류하셔가지고 1년 정말 바짝 한번 공부해 보신다면은 정석투자 교육방 졸업하실 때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달라진 자신의 주식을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특별하게 지금 뭐 이상징후나 셀트리온에 지금 나온 뉴스는 뭐 보이진 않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체킹을 하고 있고, 현재 지금 18만원, 19만원 지금 살짝 살짝 깨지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18만원 깨지면 어떻게 하라고요? 적극적으로 매수하세요, 여러분. 더, 더 매수하세요. 괜찮습니다. 올해는 정말 셀트리온 주주님들한테는 반전에 반전이 거듭하는 한 해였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뭐 20만원 이상을 한번 돌파하긴 했습니다만 20만원대 머물러서 증시를 마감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분명한 건 셀트리온 주주님들한테는 좀 반전인 게, 그렇게 셀트리온을 까대고 그렇게 잡수라고 욕하고 그렇게 셀트리온을 비방했던 정석투자가 2025년 10월 8일부터 셀트리온을 매수하라고 얘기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반전이 아닐까. 셀트리온 주식에 있어서 하나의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닌가요? 맞잖아요, 여러분. 그만큼 셀트리온은 지금 정석투자 기준에서는 지금 뭔가 돌아가는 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를 정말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셀트리온은 2022년 초반에, 아니 2026년 초반에 급등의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내년에는 제가 굉장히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더 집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멤버십 또는 뭐 교육방을 통해서 추천드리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멤버십에 추천되는, 지금부터 추천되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제약바이오가 거의 뭐 필수 불가결로 한 종목 이상은 포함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년에 바이오의 시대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찾아오지 않겠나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미리미리 좋은 종목 발굴해 놓아야 된다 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후에 한 3시쯤 봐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감 2025년 마지막 방송, 예, 마감 브리핑 제가 오후에 돌아오도록 하고, 지금부터 문자 주신 분들 순차적으로 종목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